오늘 함께할 게임은 초성 퀴즈 햄버거 편입니다.
아이고.
LED 햄버거가 뜹니다. 어떤 햄버거인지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러쉬 씨는 어때요? 햄버거 좋아해요?
아, 저는 좋아합니다.
햄버거 좋아하시고 뭐 선호하는 좋아하는 햄버거가 있습니까?
네. 저 토디 좋아합니다.
네?
토디.
아는 사람이야.
토디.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신동엽 씨가 급하게 맛있지 맛있지 두 번 반복하면 거짓이에요.
베토벤 나도 그거 좋아하지.
베토벤 좋지.
기리보이 햄버거 좋아합니까?
아, 저는 너무 좋아해가지고 알바를 했었습니다. 네.
좋아해서?
어디서 했어요?
제조해서 먹으려고. M.
맥에서 했구나. 맥에서 했어. 맥에서 나오는 만약에 햄버거 이름이 있으면 거의 다 맞히겠네요.
아, 당연하죠. 와. 요즘 건 몰라요.
좋아하는 그 햄버거가 초성으로 뜰지 집중해 주시고 첫 번째 초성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리을.
짜! 짜! 라이스버거.
아.
따 하면 안 돼. 이름 자체. 이름 자체. 신.
라.
와,
정답입니다.
이건 너무.
따가 뭐야? 따를 왜 했어?
왜냐면 따라고 그래서 따.
따 하는 순간 됐다 했어. 따 하는 순간.
라이스버거.
아직도 있나 라이스버거?
첫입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처음 나온 간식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
눈알쇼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옛날 거?
옛날 거.
야, 이런 거 잘하는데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옛날 거.
더 모여 보이죠?
아, 이거라도 좀 한을 풀어야 되겠다 이렇게.
안 몰리게, 안 몰리게, 멀게.
멀게 멀게. 맛있을 것 같아.
갑니다.
이거 무조건
부드럽다, 부드럽다.
초코가
촉촉이네 약간.
촉수야.
우유, 우유. 우유.
뭐 찍어서 먹고.
아, 저거. 너무 아니 저러다
오.
저러다 빠져.
자, 맞추면 먹어요. 예. 다음 초성.
빠르다 근데.
보여주세요. 오케이. 자, 길어요.
가시오가피?
가시오가피요.
가시오가피.
뭐라고요?
치즈.
뒤에 뭐라고요?
치즈.
치즈.
한해.
한해.
두부 키토 파인드 치즈.
두부.
키토.
그리고요?
파인드 치즈.
아이 그거 아니, 말도 안 되는 거 듣지도 마.
30% 정답. 자, 넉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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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quarter pounder 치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천천히 발음 들어봅니다.
어? Double. Quarter. Pound.
뒤에는요?
치즈.
실패.
넉살. 넉살.
넉살.
크러쉬 크러쉬.
넉살 발랐어요.
Double quarter pounder.
치즈.
정답입니다. 아, 더블 쿼터 파운더입니다. 파운더 치즈. 정확한 명칭, 메뉴에 들어가 있는 정확한 명칭을 가져서 파운더라고 했습니다.
파운더.
성실님이 너무 좋아하겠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오빠 밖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고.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는 맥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길이도 놓쳤어요.
내 최애 메뉴인데.
길이도 놓쳤습니다. 가운데 두 분이 똑같이 앉아서 먹는데 정말 보기 안 좋네요. 예. 보기 안 좋아요. 예.
얄미워요.
진짜 맛있어가지고.
어허.
와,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어떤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 약간 카스테라 느낌이에요?
아니 이게 약간 완전 부드러운 게 아니에요. 겉은 살짝 살짝 이 바삭한 식감이 있어요.
겉바 겉바.
그리고 안에는 빵들인데 겉바속촉. 겉바속촉. 완전.
자, 네, 먹어야 됩니다.
아, 맛있겠는데?
한 명 빼고는 다 먹습니다. 햄버거 초성 보여주세요.
어렵네. 쉽지 않아.
쉽다.
쉽다.
뱁새.
크러쉬 크러쉬 크러쉬.
크러쉬 발랐어요. 크러쉬.
빅 싸이버거.
뭐라고요?
나도 하려고 했는데. 싸이버거.
정답 아닙니다.
나래.
나래.
박사이버거.
실패.
박씨긴 하지.
박씨야, 박씨.
실패. 자, 키.
키. 보쌈의 버거.
뭐라고요?
보쌈의 버거.
실패.
별론데?
별로야.
여러분, 빅을 버리세요.
크러쉬.
크러쉬.
불사이버거.
뭐라고요?
불사이버거. 불사이버거.
정답입니다. 이 버거 알았어요?
아니 몰랐어요. 싸이버거.
와.
뭐야 박.
춤을 묘하게 추시네.
자, 아 그래요. 잠시 뒤쪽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예, 뒤쪽으로 가주시기. 아, 우리 신곡. 우리 크러쉬의 신곡.
진짜 들어?
예.
아, 춤이 있어요?
원래 춤이 있어요?
러시아워.
춤이 있다고?
춤이 있어?
같이 하실까요?
오케이, 오케이. 야, 자.
난 처음 들었는데.
자, 김동현 씨 나오세요. 댄서분들 나오세요. 자, 키 나오시고 한번 도와주세요.
방해할까 봐요.
이게 있구나.
나가 뭐해?
자, 도와주세요. 한해 나오세요. 한해 나오세요. 한해 나오세요. 한해 나오세요.
망치면 안 되는데.
나오세요. 한해 나오세요.
동현아, 동현아.
한해 나오고.
One, two,
나가서 춤추고 우유 한 잔만 더.
아 이래도 됩니까? 아니 MC님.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해 주시고 엠카 느낌으로 갑니다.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중간에 근데 이 노래 가사 중에 따라해 어때 생각보다 쉽지 이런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동현 형님 춤을 출게요 이렇게.
네.
오, 좋아요. 그러면 그걸 다 같이
아, 이게 동현 형님 춤이 됐어요. 예.
제 거 진짜로 들어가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오, 오랜만에 봐요.
와, 갑니다.
음악 크게 틀어주세요.
음악 크게 한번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안 배웠는데 일단 가보자고.
음악 플레이. Here we go.
이제 들어갑니다.
어. 어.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Yeah, yeah, here we go. Yeah, here we go. Yeah, 하, 하, 하.
오, 멋있다. 신난다.
잘하는 거네.
춤이 생각보다 많은데 하나도 안 알려주셔가지고 우리만 안 알려줬어요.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따라해?
아, 모르는데 어떻게 하냐고.
가볍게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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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2인 버전 한번 가시죠.
2인 버전 잠깐만 좀. 예.
그래, 부스러기들 들어가. 부스러기들.
바로 외웠어 이거?
음악 플레이.
이거 외웠다고?
Yeah, yeah, sing it up. Somebody we know. Hey, hey, hey. Oh, hey, hey.
와, 대박이다 진짜.
Oh, oh. Oh, oh, oh. Hey, hey, hey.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야.
춤이 원래 이렇게 빨리 되는 거야?
러시아워 노래 너무 신나네요.
감사합니다.
진짜 춤을 안 출 수가 없네. 자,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 자, 다음 햄버거 초성 오픈. 아, 깁니다. 자, 깁니다.
오케이.
할 수 있어요.
네 글자 됐어요.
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천천히 한번 가보세요.
나래.
나래.
나의 라이스 치킨 버거.
나의 라이스 치킨 버거. 이따 마지막 우유 좀 더 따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실패. 자, 힌트 들어갈게요.
노른.
지역명이 들어갑니다.
지역이요?
지역.
키.
키.
뉴올리언스 치킨버거.
정답입니다. 야. 오. 오.
뭐야?
야. 하. 허.
아니, 야, 얘 노래 틀어줘야지 왜? 아니, 왜 뉴진스 음악을 틀어줘?
아니, 뉴올리언스 치킨버거 나왔는데 왜 뉴진스가 나와? 아, 뉴진스, 뉴올리언스. 치킨버거 나왔는데 왜 뉴진스가 나와? 아, 뉴진스, 뉴올리언스.
유치 하나에?
쇼폼, 쇼폼.
Let's go. Hey. 와.
나다 진짜.
대박.
어허! 달라요. 성공! 아, 앤디 포즈까지.
아니, 근데 이 뉴진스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뉴 올리언스, 뉴 올리언스, 뉴진스, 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뉴진스, 뉴 올리언스.
왜냐면 그리고 여기 엠카 감독님들 꽤 있는 거 아시죠?
아, 그래요?
여기 엠카 감독님들이 꽤 계세요.
아니, 그러면 그 고급 인력들이 동현 오빠나 우리 춤추는 거 얼마나 많이 놀라셨어요?
네. 죄송합니다. 아, 예.
근데 가끔 이렇게 눈을 감고 찍는 감독님들 계세요. 예. 본인만의 스타일 워킹으로 그냥 예 그렇게.
감으로 그냥.
리듬만.
아, 뉴진스.
초성 오픈 떴습니다.
한해.
한해.
어머 새우새우버거.
50% 정답. 50% 정답.
새우버거, 새우버거.
세윤.
세윤.
이문세의 새우버거.
아, 야, 되게 감동적이다.
어떻게 먹어요?
이문세의
남들도
모르게 새우버거를 먹었지.
논란이 되겠네요.
한해.
태연.
윤문식의 새우.
보여줘야 됩니다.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먹어?
이런 싸가지 없는. 이런 싸가지 없는.
실패.
싸가지. 나래.
나래.
안문숙의 사이.
어떻게 먹어요?
아이씨, 이것들을 갖다가 다 그거를 그냥.
너무 좋아.
실패.
세윤.
세윤.
이문송의 새우버거.
어떻게 먹어요?
이문송의 새우버거.
어떻게 먹어요?
버거를 씹으면서도 후회해도 한평생을 먹을 버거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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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실패.
이문송.
현재 1위. 우유 많이 따라 드릴게요. 여러분.
날 본 거야.
바다 쪽에 사는 친구가 한 친구 더 들어갑니다.
새우.
새우랑 뭐가
새우 있고.
근데
태연.
엄마 상어 새우버거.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먹게 됩니다.
상어고기 경상도밖에 안 먹는 거 아니야?
먹게 됩니다.
상어가 들어간 거야. 새우가 들어간 거야.
까지.
혼종이에요, 혼종.
저 죄송한데 기리보이는 이제는 먹어줘야 돼. 왜냐면 뒤로 가면 더 떨려서.
그러니까.
보여주세요. 떴습니다.
오케이, 앞에. 오케이.
또 아기야?
아귀.
이거는 무조건 맞춰줘야 되는데.
아귀? 아귀 버거?
기리보이 씨 알아야 됩니다. 기리보이 씨 알아야 돼요.
맥이다, 맥.
양, 옹.
세윤.
세윤. 세윤.
이거, 이야, 버거.
이야. 기술로 또 살리네. 기술로, 기세로 하네.
실패.
어? 크러쉬 알아?
진짜로 나가 이거야.
아.
양양 아닌가?
영어 아닙니다.
아닌 것 같아요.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아, 한해.
한해.
1965 버거.
실패.
나래.
나래.
1955 버거.
정답.
그렇지. 아이고 10년 먼저 갔어.
1965. 10년 전 간식은 3개, 멤버는 4명. 다음 버거 이름을 공개합니다.
아, 저쪽 세 명이 진짜.
보여주세요.
영어인데 이것도?
영어입니다.
네.
와우.
에이. 아니 빨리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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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홍시영?
홍시영.
기리보이.
Unbelievable 버거.
Unbeli 버블이에요?
진짜?
뭐 unbelievable이에요?
형 게스트야.
아, 예.
정확히 단어에 맞춰서 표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형 게스트야.
Unbelievable 버거.
정답입니다. Unbelievable 버거. 든든하게 제가 눌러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멤버는 아 집안 싸움이네 또. 자, 보여 주세요.
자기가 뭐 해라 그냥. 어허.
내가 진짜 좋아하는 버거예요.
가나 사랑 아퍼.
자, 이게 맥주도 있죠.
어? 에? 오케이. 기네스.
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건강한 재료가 들어가요.
그래.
맞네.
건강한 재료가 들어가요.
기네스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빵이 검해.
아,
그래서
오케이.
어,
먹물인데?
아니야 벌써 나왔잖아. 먹물이. 아니야 이거 상관없는 얘기야.
저게
힌트 들어갑니다. 신동엽 씨.
어렸을 때는 다 좀 잘 먹기 싫어하는데 나중에 크면은 되게 맛있게 오케이.
너무 맛있지.
검은색이야.
뭐
아니야, 검은색이
건강한 재료. 건강한 재료.
좀만 기다려. 약간 그런 건데 뭐 무슨 한약 같은 건데?
세윤!
세윤 됐다.
아, 제발.
오케이.
윤 선생 영어교실에서 배웠어.
오케이.
기네스 머쉬룸 와퍼.
한해.
버거 와퍼 실패. 한해.
기네스 머쉬룸 와퍼.
뭐 실패.
시.
동현.
동현.
기네스 머 쉬 룸 와퍼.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어우 딱딱해. 오 느낌 너무 좋아.
이제 결승전 두 분 남았습니다. 초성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도 같이 맞춰주세요. 뭘까요?
아, 뒤에 나왔죠 바로. 초긴장 뭐지?
세윤. 총각 저 있나 치킨버거. 총각 저 있나 치킨버거.
총각 저 있나 아, 구수하네.
저 있나 치킨버거.
네, 따뜻합니다. 실패.
구수하게 하네.
한해.
청국장.
어우.
됐다.
오늘 치킨버거?
실패.
띄어쓰기 찬스요.
없습니다.
어? 한 번에 간다고? 오케이.
축구장.
아, 띄어쓰기 찬스 없다고요.
아.
예. 아니 우리 뒷부분 알죠?
청국장이요?
뒷부분. 뒷부분이 치킨이잖아요, 치킨.
치킨.
콜라보를 했네요.
언니?
명절에 어디 갑니까?
고향.
명절에 이제 넉살 어디 가야 돼요?
뭐 가야죠.
넉살 어디 가야 돼요?
어디야 제발.
어디 가야 돼요?
세윤!
어디 가야 돼요?
나 간단 말이야.
아, 역시 유부클럽. 역시 유부클럽. 유부클럽이 맞춥니다. 유부클럽.
장모님 기다리세요. 처갓집 양념치킨 버거.
정답!
이런 게 있어.
야, 유부클럽이 맞춥니다.
진짜 맛있겠다. 나 여기 진짜 좋아하는데.
아유, 축하드립니다.
야, 근데 저런 버거가 있어?
아이고.
아.
아, 저거 통째로.
여러분 열심히 하면 많이 줘요.
아, 결혼을 했었어야 됐어.